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어느덧 한 주의 반이 흘러 수요일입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절반의 일을 하나님께서 마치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 기쁨으로 오늘도 수없는 기쁨과 수많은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며 시작하는 수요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입니다. 다 함께 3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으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기사로 시작을 합니다. 히브리서 13장에 바로 이 본문을 염두에 두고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여 복을 받았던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천사들, 사람같이 보이는 이 천사들을 아브라함이 대접을 하는데, 중동 지역은 지금도 손대접하는 것이 우리나라처럼 예의라고 하죠. 지나가는 손님들을 그냥 보내지 아니하고 꼭 식사 대접이라도 해서 보내는 미풍양속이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과거 시제로 이야기하는 좀 씁쓸함이 있지만 중동 지역 역시 이와 같이 지나가는 객들을 그냥 보내지 아니하고 융숭이 대접하는 미풍양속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미풍양속이 아니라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입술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은 식사 대접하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도 보면은 떡을 만들고 또 송아지를 잡아서 그 고기로 요리를 하면서 손님들을 대접하지 않습니까? 웬만해 가지고는 송아지 잘 안 잡죠. 근데 여기 송아지까지 잡아서 아주 융숭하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이 이와 같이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입술로만 형제 사랑하지 말고 오늘도 오늘 말씀 속에 내가 대접해야 되고 섬겨야 하고 실천하며 순종하며 사랑의 행동을 옮겨야 할 자가 누구인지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을 꼭 실천하는 귀한 하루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와 같은 손대접하는 가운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엄청난 축복의 메시지를 받죠. 내년 이맘쯤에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축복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데 어제도 묵상했던 말씀에서 아브라함도 자기 자신의 몸이 죽었는데 이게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장막 뒤에서 요리를 하며 부엌에서 준비하고 있었던 사라가 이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듣고 나서 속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12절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그런데 이 지나가는 단순한 손님인 줄 알았더니 장막 뒤에서 속으로 웃고 있었던 사라에게 왜 웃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라가 너무 놀라가지고 웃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재확인하죠. 재확인하는 이유는 또 내일 한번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한 대로 드디어 둘 사이에 자녀를 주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너는 정말 열국의 아비요 모든 민족의 어미가 되게 하시는, 그리고 결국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와 같이 사라가 내 남편도 몸이 죽었고 나도 경수가 끊어졌는데 아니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어찌 보면 굉장히 합당한 의심을 했을 때, 이때 바로 이 지나가는 손님들이 이와 같이 도전을 합니다. 14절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서 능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얘기하면 원더입니다. 원더, 기적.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마다 외치는 말, 원더풀, 원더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기적을 행하실 때 자연히 외칠 수밖에 없는 와, 원더풀. 그런데 언제 우리가 그런 말을 외쳐보셨는지요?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일을 믿고 우리가 언제 그 기적에 놀라며 감사하며 원더풀을 외쳐보셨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의 원더를 기대하기보다는 내 합리적인 사고로 내가 죽었다, 내 남편도 기력이 없다, 내 환경은 불가능하다, 나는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우리 자녀들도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수많은 자기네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이 객관적이고 합당하다고 생각하면서 늘어놓는 여러 가지 변명으로 인해서 더 이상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함, 하나님의 원더를 기대할 것이 없다라고 미리 접어놓은 거 없느냐는 것이죠. 왜 하나님에게 원더가 없겠냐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원더풀을 외칠 수 있는 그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에게 원더가 있습니다. 능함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환경은 아니다, 아니다를 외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넉넉히 능함이 있는 yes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부여잡고 주여 우리에게 이 원더의 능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며 원더풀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는 나의 형편 따라 하나님을 이 일을 할 수 없을 거라고 하며 기대조차도 안 하고 하나님의 능함도 기대하지 못하는데, 오늘 주신 말씀처럼 왜 하나님에게 능함이 없겠느냐 하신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에게 기적이 있고 불가능이 없고 온전히 모든 것이 가능함을 고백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원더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